저게 뭐지?
이거 봐라.
조금 흘러라. 과거의 칼날이여. 본질은 한결같지.
Showtime! 와, 힘내볼까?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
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 생명은 숨쉬는 것에 삶 속의 모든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자극 좀 줘봐.
조금만 더 버텨! 흔들리지 마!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와, 힘내볼까?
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자극 좀 줘봐. 이 배속이 이거야?
살살할게! 흔들리지 마!
너의 의지일까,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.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